하늘 위에 주님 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할렐루야. 오늘은 민수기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출전에 앞서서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세우게 되지요. 누구입니까? 죄를 이긴 자지요. 일 절에 말씀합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지요. 염병 후에라고 하는 말은 바로 앞서서도 보았듯이 음행과 우상숭배 사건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은 바로 그 일이 있은 후라는 말이지요. 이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았습니다. 죄로 인하여 망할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죄를 이길 저항력, 믿음의 십자가를 가지게 되었죠. 이 십자가로 죄를 이긴 자, 그런 자가 천국을 향해 가다가 만나는 영적인 전투에서 이기는 병사가 될 수 있죠. 또 하나는 장성한 사람입니다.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십 세 이상이다라고 말하죠. 전쟁에 나갈 만큼 강한 체력과 용기를 가진 자여야 합니다. 이처럼 영적인 전쟁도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미숙한 상태는 그 영적인 전투를 감당할 수 없죠. 그러므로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을 먹고 훈련하고 실전에 참여하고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야만 합니다. 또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이어도 부단히 자신의 믿음을 단련하고 영적으로 깨어 지킬 수 있어야만 하지요. 그렇지 않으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지요. 영적인 전쟁에 나갈 만한 자는 건강한 가정에서 잘 양육된 자들입니다. 이 절에 말씀하지요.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조사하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 조상의 가문에 따라 조사합니다. 좋은 부모에게서 좋은 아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마치 디모데처럼 좋은 믿음의 군사는 부모와 조부모의 좋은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교회, 좋은 교우, 좋은 교회, 학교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우리가 이런 좋은 가족이 되어야 해야 되고 또 좋은 믿음의 가족들 속에서 좋은 군사로 성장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좋은 군사로 오늘도 믿음의 싸움 다 싸우고 승리하는 그런 승리의 노래를 부르기를 소원합니다. 선한 싸움은 반드시 결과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오 절부터 각 지파의 수를 세지요. 그리고 총계를 내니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입니다. 이십육 장 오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여기 나오는 인구조사와 처음 인구조사를 비교하면 전체 인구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을 이렇게 안전하게 지켰다는 것, 이것이 정말 은혜고 감사한 일이지요. 그러나 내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각 지파들의 인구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변함없이 가장 많은 수를 자랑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감소했지요. 시므온 지파는 그 수가 아주 급감했습니다. 거의 반이 줄었습니다. 이런 변동은 그들의 광야 생활 성적표지요. 인구의 변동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도 이 차의 인구조사 결과를 토대로 해서 분배하게 되지요. 이십육 장 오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영적 전쟁에서 승패가 미래를 좌우한 것이지요. 오늘도 믿음의 승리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군사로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앞에 어떤 영적인 전쟁이 있을지 모르오나 나아가 믿음으로 싸우고 이기고 승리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영적인 전쟁의 성패가 내일 우리 삶에 주어질 복과 우리 자손들에게 주어질, 우리 자녀들에게 주어질 놀라운 영적인 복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오늘 이 선한 싸움 힘내어 싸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